김해공항 확장안에 대한 총리실 검증위원회 최종 보고서 발표가 임박하면서 국토교통부가 계속 무리수를 두고 있습니다. 기준치를 무시한 자체 검증 결과를 일방적으로 통보하는가 하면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이를 번복하려는 시도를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국토부와 검증위 갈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황재실 기자입니다.
김해공항은 앞뒤로 돛대산과 승학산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V자형 활주로 확장안에 따르면 북풍이 불 경우 현재 활주로는 이륙이, 새 활주로는 착륙이 불가능합니다. 반대로 남풍이 불면 현재 활주로는 착륙이, 새 활주로는 이륙이 불가능합니다. 때문에 활주로 두 개가 있어도 각각 이륙과 착륙 한쪽밖에 쓸 수 없는 구조입니다. 문제는 착륙에 실패해 다시 이륙하는 복행 절차입니다. 착륙과 이륙 절차가 연이어 이루어져야 하지만 현재 김해공항 확장안은 이게 구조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지난 사월 복행 시뮬레이션 검증에서 예상대로 충돌 결과가 나온 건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국토부는 이 복행 비행 절차의 재검증을 요구하며 조만간 시뮬레이션을 다시 강행할 뜻을 밝힌 상태입니다. 김해공항 확장안 검증 세부 항목에 적시된 복행 검증의 실패는 곧 주요 쟁점인 안전 문제의 결정타가 되기 때문입니다. 검증위 내부는 강하게 반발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토부의 재검증 요구를 받아들여 자칫 국토부 뜻대로 결과가 나올 경우 향후 충돌과 같은 대형 사고 발생 시 비행 절차 수립과 관련해 법적 책임을 져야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국토부는 재검증 압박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목숨을 담보로 무리수를 두고 있는 건데 총리실의 중립을 지키라는 요구가 거세지는 이유입니다. 엠비씨 뉴스 황재실입니다.